안녕하세요. 미스터홈즈 다산센터 대표 정언화입니다. 저는 지금 저희 대표님이신 고상철 대표님의 그 클래스 101 그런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브리핑 교육도 초보 중개사에게는 아주 중요하거든요. 처음에 저도 이제 중개업을 시작했을 때 계약을 앞두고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고 어떤 게 중요한 거라서 어떤 거를 더 짚어드려야 되는지조차도 모르고 있었을 텐데, 지금 본사에서 하는 브리핑 교육도 저한테 되게 도움이 되고, 가지고 있는 물건 하나당 이렇게 공부를 해서 브리핑 자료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브리핑을 할 수 있게끔 시뮬레이션 하는 이런 교육인데, 우선 고객에게 말할 때는 되게 간소하게 말했던 편인데 이 교육을 통해서 아, 이런 부분이 보완되고 이런 부분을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많은 분들과 공유하면서 알게 됐던 것 같습니다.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종류도 조금 다양했던 것 같고, 제가 다가구 상가주택이 있지만 지식산업센터 전매도 해봤고 분양권도 해봤고 그리고 상가도 해봤고 전월세 요런 위주로 다양하게 해봤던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제일 관심이 있는 건 토지 중개인데, 토지 중개가 중개의 꽃이라고도 하고 제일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어려운 걸 하고 싶고 전문적이고 싶어서 미스터홈즈에 들어왔기 때문에 많은 이제 대표님들과 협업을 해서 저는 상가와 토지에 대해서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중개를 해보고 싶은 목표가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 앞에 보면 사람의 신뢰를 중개한다라는 말이 적혀 있어요. 그 말에 되게 공감이 가서 미스터홈즈를 관심 있게 보게 됐었는데, 미스터홈즈는 그 본사와 체인점 프랜차이즈 형식으로 가는 거라서 제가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 이게 바로바로 프랜차이즈 대표님들이 해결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런 시스템적인 것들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초보 중개사가 들어가기에는 너무나 알맞은 시스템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사건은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건데 도대체 본사가 없었으면 내가 어떻게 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아마 너무 어려웠을 것 같아요. 제가 어떤 건 때문에 다른 부동산 소장님한테 한번 여쭤본 적이 있었는데 그것 또한 그분의 노하우가 깃든 거라서 100%를 알려주시진 않으시더라고요. 근데 여기 미스터홈즈 시스템은 노하우를 100% 거의 다 알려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차별화가 되게 큰 것 같아요.
처음에 한 달 정도 됐을 때 한 60대 부부가 들어오셨는데 양평에 전원주택을 짓는다고 집을 단기로 구하시는 분들이셨는데 제가 그때 너무 초보라서 그냥 우선 집을 안내해드리고 저희 사무실로 오셨는데 바로 마음에 든다고 하셔가지고 계약을 바로 당일 계약서를 써야 되는 거였어요. 제가 생각하는 계약이란 우선 약속을 잡고 제가 계약서를 다 써놓은 다음에 손님들이 오시면 짠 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제 생각과는 다르게 당일 계약서를 써야 되는 날이 오게 돼서 너무 당황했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 마침 점심시간이라서 식사를 먼저 하시러 오시는 동안 본사에 전화를 해서 너무 다급하게 제가 오늘 계약서를 쓰게 됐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김동찬 본부장님하고 신예진 매니저님이랑 통화를 계속하면서 계약서를 썼는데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너무 편하게 이제 계약을 진행했던 것 같아요. 아는 지인분과 동시선대 개업을 했는데 그분은 이제 개인적으로 개업을 하셨고 저는 이제 미스터홈즈에 들어왔는데 처음에는 미스터홈즈라는 게 아직 잘 알려지지 않았을 때라 가지고 굳이 그냥 개인적으로 하면 될 텐데 왜 그렇게 하냐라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분은 아직 물건 작업하는 유형부터 시작해서 조금 많이 제가 보기에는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것들이 조금 약간 한정적이더라고요. 저희는 이게 본사랑 프랜차이즈가 따로 있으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혼자서 해결해야 된다는 것들 때문에 도전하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이거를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그냥 포기해버리는 경우를 많이 본 것 같아요. 미스터홈즈를 많이 알리고 싶기도 하고 저는 되게 너무 만족을 하는 편이라서 주변 시험 공부를 하시는 분들에게 되게 홍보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미스터홈즈 너무 괜찮다. 제가 이렇게 느낀 만큼 다른 창업하시는 분들도 이 저의 같은 기분을 많이 느끼셔서 이렇게 미스터홈즈의 가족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